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숨은 맛집을 찾고 있는 대한민국 숨은 맛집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랜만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오늘 오랜만입니다. 여러분들 제주도로 왔습니다. 와, 얼마 만에 또 여러분들 또 제주도 왔는지. 제가 이번 달 그 유월 달에도 어, 제주도 또 왔다가 여러분들 또 이제 구월 달이라서 이렇게 또 왔는데, 와, 날씨 너무 좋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제주도 하면 또 많은 또 대한민국 넘버원 관광지이자 또 많은 먹거리가 있는데, 제주도 오시면 꼭 먹어야 될 메뉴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뭐 흑돼지 고기국수, 뭐 보말칼국수 등등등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바로 해장국입니다 여러분들. 어, 제주도에 유명한 해장국이라든지 이런 게 많은데, 여러분들 제 영상 저장하기 꾹 누르시고 제주도 오시면 여러분들 아 괜히 여러분들 막 이렇게 뭐 서치해가지고 가실 텐데 직접 먹어본 사람 얘기 여러분들 참 잘 듣고 있는 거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일단 여러분들 제주시 일도동입니다. 일도동에 일도 해장국이라는 곳인데요. 네이버에 검색하시면 뭐 주소라든지 가격이라든지 더 자세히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와, 진짜 보자마자 여러분들 놀랬습니다. 제가 지금 왕갈비탕, 그 다음에 어, 소고기 해장국을 지금 시켜봤는데, 그런데 선지 해장국하고 소고기 해장국 어, 한 총 네 가지의 메뉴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왕갈비탕하고 이제 소고기 해장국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왕갈비탕 봐봐봐. 와, 여러분들 이거 솔직히 도시에서는 진짜 이거 먹기 힘든 메뉴거든요 여러분들. 이 찾아보기가 힘들어. 근데 요게 제주도 오면 크, 봐봐 여러분들. 와, 왕갈비 왕갈비. 어. 와, 미쳤다 여러분들. 그 다음에 아, 또 선지가 들어가 있네. 어, 소고기 해장국인데 소고기 해장국에 선지가 들어가 있어요. 혹시라도 이 선지가 들어가 있는 게 싫으시면 사전에 좀 빼달라고 하시면 좋아요 여러분들. 와, 그 다음에 차돌박이랑 어, 와, 그래서 혹시라도 제주도 오시면 진짜로 해장국집을 많이 가시더라고 제가 봤을 때. 근데 이 일도해장국 진짜 현지인들, 관광객들이 추천하는 그런 찐 숨은 맛집입니다. 여러분들 꼭 저만 믿고 한번 와보세요. 그리고 이 가게가 딱 두 시 삼십 분이 라스트 오더입니다. 여러분들. 어, 두 시 삼십 분 라스트 오더야. 그만한 이유가 있겠죠, 여러분들. 어, 진짜로 이 집은 꼭 점심시간 오셔가지고 한번 드셔봐야 돼요, 여러분들이. 말이 많죠, 여러분들. 죄송해요. 빨리 먹어볼게요. 일단 왕갈비탕 먼저. 여기 지금 다대기가 들어가 있는데, 자, 국물 한 번만 솔직하게 얘기할게요. 와, 잠깐만, 다시. 어, 어, 고추기름이 들어가가지고 여러분들 불맛이 나네, 불맛이. 어, 개운하고 여러분들. 어, 해장된다, 해장돼. 음. 어, 담백하고 구수하고. 어, 맛있다. 아, 여러분들, 와, 여기 맛있네요. 어, 그리고 하이라이트 요거 갈비 뜯, 이렇게 뜯어야 돼. 와, 미쳤다. 입에서 녹는다. 음? 와, 여러분들, 이 겉에 사장님께서 약간 구워주시는 것 같아. 음. 겉에 바삭하면서 안이 굉장히 촉촉하고, 와, 와, 이거 여러분, 이거는 먹어야 된다. 음. 이거는 여러분들 꼭 제주도에서 먹어야 될 메뉴. 음. 와, 너무 맛있다. 음. 와, 미쳤다. 음, 여러분들, 와, 강추, 강추, 강추. 진짜 강력 추천. 어. 아, 제발, 제발, 내, 제발 이거 내가 원하는 멘트가 나왔으면 좋겠다. 한번 먹어볼게요, 여러분들. 한 번 더. 음. 아, 여러분들, 내가 말했잖아. 진짜 맛있는 데는 쌀까지 맛있다고. 음. 원래 국밥이든 해장국이든 밥에 말아 먹는 가게들은 다 맛있는데 밥이, 여러분들 내가 항상 멘트 치죠? 와, 밥이 달다. 어. 이런 밥을 요런 데 말아서 먹으면 아우, 어, 감사하다 내가. 음.
음. 어우, 선지도 너무 좋다. 음. 아, 남자도 잡내도 잘 안 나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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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여러분들 이거 여기 해장하러 왔다가 다시 술 먹을 수도 있어요. 그런, 그거 조심하세요, 여러분들. 음, 해장하러 왔다가 다시 소주 한 병이요 할 수도 있으니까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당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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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맛있다. 음. 자, 그 다음 여러분들 소고기 해장국 갑니다. 안에 차돌이 들어가 있어서 아우, 역시 담백해졌다. 구수하니. 음. 너무 맛있다. 음. 음. 아, 여러분들 진짜 나 그냥 소신 발언할게. 우땡 해장국 알죠, 여러분들? 제주도에서 유명한 우땡 해장국. 거기 갈 바야 여기 온다. 음. 여러분들, 나는 해장국이 이렇게 돼야 된다 생각해. 음. 나는 걸쭉한 해장국은 내 스타일 아니야. 음. 와. 음. 아, 맛있다. 진짜 맛있다. 어. 와. 안에 차돌박이를 겁나 많이 넣어줘. 그리고 음. 아, 확실히 맛있네. 와, 그래. 내가 이때까지 먹었던 해장국은 해장국이 아니었어. 음. 와. 장담하는데 이거 먹고 맛없다고 하는 사람 없습니다, 여러분들. 장담할게요. 맛없으면 댓글 남기세요, 여러분들. 와, 진짜로 내가 환불해줄게. 너무 맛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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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한 번 먹어본 사람은 그냥 단골 되는 거야, 단골.
음. 아, 솔직히 여러분들 갈비탕도 맛있고 소고기 장국도 맛있고 다 맛있을 것 같아. 내장탕도 있고 선지해장국도 있는데 아, 다 맛있을 것 같은데 그냥 여러분들 그날 그 기분에 꼴리는 거, 끌리는 걸 드시는 걸 좀 추천하겠습니다. 그리고 콩나물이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시원합니다. 음. 음. 와. 와. 너무 맛있다. 음. 와, 여러분들 진짜 저희 아버지가 해장국을 진짜 좋아하는데 진짜 맛있는 거 먹을 때 진짜 내가 사랑하는 사람 생기, 생각나잖아. 와, 지금 딱 그래. 음, 진짜 부모님 모시고 여러분들 여기는 부모님 모시고 오기에도 좋고 커플끼리 오셔도 좋고 그냥 뭐 상관없어. 음, 그러니까 아, 화요일은 또 정규 휴무입니다, 여러분들. 화요일. 그리고 이 주위가 여러분들 골목 아니라서 뭐 주차를 여기 어, 그냥 골목이니까 아무데나 하고 와. 여러분들 우리가 이 손해는 좀 봐야 돼. 이렇게 맛있는 음식 먹으려면 이 정도는 감수해야 돼, 내가 봤을 때. 아, 진짜 맛있다. 이런 여러분들 내가 간 오바가 아니라 직접 와서 드셔보십시오. 내가 왜 그러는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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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아. 그런데 이렇게 사 이게 거의 여러분들 그냥 밥도둑의 끝판왕입니다. 깍두기 무조건 하나 올려야 돼. 바로 한 입에. 음. 음. 와, 이럴 때 쓰는 말. 진짜 국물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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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끝내준다 진짜. 음. 선지. 와. 여기서 퍽퍽한 거는 하나도 없어. 음. 소고기 해장국. 음.
와, 맛있다. 와, 그래가지고 어, 부드럽다, 부드러워. 네, 여러분들, 와, 배 터지게 먹었습니다. 혼자 와가지고 왕갈비탕하고 소고기 해장국 또 미친듯이 폭음 흡입 해봤는데요. 어, 진짜 확실히 말이 맞습니다, 여러분들. 음, 현지인들, 많은 관광객들이 추천하는 이 일도 해장국, 여러분들을 실망시키지 않으실 겁니다. 여러분들, 이 정도 가격에 이 정도 서비스 퀄리티라면 어, 저는 친구, 가족, 연인 다 데리고 와도 정말로 욕을 안 먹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진짜로 제 영상 저장하기 꾹 눌리시고 제주도 여행 오시면 그냥 일도동으로 오세요. 일도 요정각 찍고 한 번만 드셔봐봐. 아니면 다음 뭐 해장을 해야 되거나 하시는 분들도 와, 진짜 미쳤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그 수많은 국밥, 해장국 뭐 얼마나 많이 먹어봤어. 우리 채널에 얼마나 많아. 여러분들 일도해장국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아무튼 오늘도 여러분들 때문에 이렇게 숨은 맛집 찾아서 너무나 행복하고요. 다음에 또 다른 숨은 맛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은 제주시 일도동에 있는 일도 해장국이었습니다. 너무나 감사히 잘 먹었습니다. 항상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